요리를 시작하지. 짠! 오늘은 붕어빵 팬을 이용해서 붕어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좀 는 것 같지 않아?
광고회사 설마.
못하겠어. 오. 와, 잘한다. 이 양파 좀 치워.
김가 육아일기. 오.
세상에. 여기다가 이제 재료들을 넣고 섞어줄 겁니다. 밥, 볶았던 야채, 계란. 여기다가 소금으로 간을 좀, 굴소스를 조금 넣어줍니다. 자, 붕어빵 틀에 장갑을 낀 손가락으로 식용유를 골고루 묻혀주셔야 나중에 붕어밥을 넣었을 때 얘가 눌러붙지 않아요. 덮어주고 얘를 눌러요. 자, 이제 불을 끄고 접시에다가 옮겨 담아 볼게요. 짜자잔! 접시에 저희는 바다를 조금 표현을 해봤는데 이렇게 공기방울 나오고 이렇게 산호초도 표현을 좀 해봤는데 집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해보시면 아이가 야채 편식하는 습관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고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
굴소스를 조금 넣어줍니다. 어떡해? 잠깐만. 잘한다. 잘한다, 잘해.
수습 중.
잘한다.
또 치워주고 있어.
야, 근데 어디가? 여기에서 화장되는 걸 지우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요, 이거는 필터 밖에.